대한민국의 KF-21을 가지고 처음 개발을 한다고 선언했을 당시에 전 세계에서 실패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었으나 어느새 이십 차 비행을 성공하면서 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의 소식에 모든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개발 당시에 중국과 일본에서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고 대대적으로 언론 보도를 했었지만 이젠 그들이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훔쳐가고자 스파이 짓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육 일 중국에서는 KF-21 전투기의 성능 발전에 대해 아시아의 대대적인 군사적 변동에 대해 예의주시해야 된다며 KF-21 전투기의 이십 차 비행과 동시에 작전 반경과 탑재될 미사일 등 대한민국 공군의 전투기 운영 체계에 대해서 중국이 재빠르게 대처하지 않는다면 위험이 끝도 없이 커질 것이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예전에 중국은 오만함과 자만심으로 가득 차서 대한민국의 전투기 개발에 대해 전면 부정을 하고 인정하지 않았지만 현재의 대한민국은 이제 자신들이 절대로 만만하게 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자신들을 위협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최근에 공개된 KF-21의 AESA 레이더 시험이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천 개 이상의 질화갈륨을 통한 KF-21 전투기의 AESA 방식의 레이더 시험은 미국 록히드 마틴의 에프 이십이 랩터와 에프 삼십오에 들어가는 레이더의 성능을 훨씬 상회하는 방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최고 방산 기업 레오나르드에서 한국의 방산 수출 성장률이 전 세계에서 압도적으로 높다며 경계를 했는데요. 항공기의 레이더의 명장인 이탈리아가 이런 발언을 하게 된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탈리아의 레이더와 비교를 해보면 대한민국의 AESA 레이더가 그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우수한 성능을 보이고 있는데요. 또한 AESA 레이더의 최강국인 이스라엘마저도 한국에게 MOU 협력을 체결하자는 제안을 하면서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을 기술력이 없는 개발도상국이 아닌 스스로 개발을 진행하며 발전시키는 기술 선진국이란 걸 인정하는 겁니다. 최근 이탈리아에서 대한민국을 직접 방문을 했었는데요. 이탈리아가 방문한 이유는 다름 아닌 자사 경전투기에 들어갈 AESA 레이더를 확보하기 위해서 방문한 것입니다. 레오나르드사는 항공우주 방위 보안을 전문으로 하는 이탈리아의 다국적 기업입니다. 회전익과 고정익 항공기용 레이더 항전 장비를 포함해 항공기의 플랫폼 솔루션을 개발하고 제공하는 글로벌 방산업체입니다.
이탈리아는 현재 AESA 레이더를 개발한 한화 시스템과 항공기용 AESA 레이더 해외 수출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여 자사 전투기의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를 할 예정인데요. 대한민국의 AESA 레이더는 공중에서 다수의 공중지상 표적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전투기의 핵심 장비입니다. 안테나에서 약 이천 개의 소형 송수신 장치가 장착돼 여러 개의 목표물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또한 AESA 레이더는 세계에서 일부 선진 군사당국만 원천 기술을 보유할 만큼 개발 난이도가 높은 최첨단 기술인데요. 대한민국이 국내 기술로 독자 개발하여 세계에서 일곱 번째 AESA 레이더 개발국으로 네이밍하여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탈리아의 레오나르드사와의 업무 협약을 통해 한화 시스템의 AESA 레이더 안테나 장치와 레오나르드의 신호 처리기의 전원 공급기를 결합한 통합 솔루션을 구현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항공기의 기체 적용 가능한 제품군을 확대해 글로벌 수출 시장을 공동 개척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한화 시스템과 레오나르드의 AESA 레이더 개발에 있어 각자의 장점을 융합해 기술 신뢰성과 가격 경쟁력을 모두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KF 이십일 개발 윤곽이 또렷해짐에 따라 중국은 더욱 초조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한국산 AESA 레이더가 중국산 레이더보다 성능이 훨씬 우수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중국은 자국 칭찬이 만연한 나라로 타국에 대해서는 상당히 배타적인 국가인데요. 중국의 언론에서도 한국이 현무 미사일을 추가로 확보하고 천룡 미사일과 천궁까지 보유하고 있는 가운데 KF 이십일까지 실전에 배치된다면 한국 공군의 전투력이 획기적으로 향상될 것이라고 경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국이 이렇게나 KF 이십일을 경계하는 이유는 KF 이십일을 동반한 한국군이 자신들의 침략을 저지할 수 있는 강대한 나라로 등극했기 때문입니다. 급박한 중국의 반응처럼 우리 대한민국이 중국에서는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KF 이십일을 들고 나오면서 이들의 계획이 전면 수정될 수밖에 없게 되었으며, 사실 한국은 중국 대비 굉장히 적은 전술기를 보유하고 있지만 한국이 개발한 첨단 스텔스 소재로 전투기를 제작하는 순간 탐지 능력이 떨어지는 중국 전투기는 순식간에 격파될 것입니다. 이 상황에 대하여 유럽 군사 전문 매체 디펜스 이십사에선 KF 이십일의 개발이 완료된다면 중국과 한국의 전투기 승자는 KF 이십일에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확실하게 대한민국의 우세를 선언했었는데요. 실제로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공중전 상황이 왔을 때 KF 이십일이 중국산 제이십을 확실히 압도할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현재의 외신들도 KF-21이 에프 삼십오를 구매할 수 없는 국가들 사이에서 에프 삼십오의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는데요. 또한 KF-21의 최대 속도는 음속의 열여덟 배, 최장거리 이천구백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는 무지막지한 성능을 갖추고 있으며 최근 비행 중 유료 공급 또한 성공하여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디라도 직접적으로 공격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KF-21의 국산 엔진을 설계하는 기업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로 이 기업은 KF-21 전투기 외에도 대한민국 방위를 책임지는 헬기, 형함정 등의 엔진 제작을 도맡아온 국내 유일의 엔진 전문 기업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진화하는 현대전쟁에 발맞춰 최신의 공격 드론을 앞세운 차세대 전투기 편대라는 새로운 전략 구상과 함께 중국에 맞서 작은 소형 드론도 탐지해서 파괴할 수 있는 무기체계도 함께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미국의 방산기업의 대표주자로서 록히드 마틴은 전투기 분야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있으므로 불과 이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압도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었으나 지금은 전혀 달라진 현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에프 삼십오는 비용과 장비 등의 문제에 대한 생산라인 조율의 난항을 겪음에 따라 미국 정부 역시 록히드 기업의 상호운용성이 필요한 일부 분야 개발에서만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정부의 지원의 기대감에 잔뜩 부풀어 있던 록히드 마틴의 고위 관계자들 난감하게 만들었습니다. 한국이 KF-21 전투기의 생산라인까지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으로 전부 교체하면서 사업에 착수하고 있는 과정에 대해 록히드 마틴의 관계자들 역시 생산 라인 사업장을 방문해 관련 기술이 고도로 발전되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대한민국 공군의 차세대 주력 전투기의 개발 근원은 전 세계적으로 큰 이슈가 되었으며 외신들은 한국이 기어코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사 점 오 세대 이상의 첨단 초음속 전투기를 만들어내려 하고 있다며 보도했습니다. 이런 사실에 일본에서도 상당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일본은 이처럼 한국의 방산기술이 주목을 받고 있는 현실이 못마땅한지 KF-21이 해외 미디어를 통해 실제 성능과 다르게 평가가 크게 부풀려지고 있다고 말하며 절대 국산 전투기 개발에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고 주장해왔죠. 항상 그렇지만 일본과 중국은 대한민국의 발전에 대해 현실 인정을 못하지만 결국 한국은 해내고야 맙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전투기 기술은 국내에서 알고 있는 것보다 해외에서 더 뜨겁게 반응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 국가이자 핵을 보유한 북한이 있고 양 옆으로 중국과 일본이 호시탐탐 대한민국을 노리고 있어 자주국방의 그 누구보다 진심인 대한민국이 머지않아 시제기가 아닌 정식 완성품인 KF-21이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날아다닐 날이 정말 머지않았습니다. 영상 제작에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